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성령께서 왕이 되어 주시기를 원하여 새벽을 깨우러 나오신 우리 대한 가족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각자의 십자가를 맡겨주시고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주님이 나를 살리려 주신 그 십자가에 감사하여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 찬양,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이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게 될 것을 믿고 이 땅에서 예수를 더 닮아가며 그래서 그 예수의 나라이신 그 하나님 나라, 그 천국을 누리는 실력과 인격의 하늘 상급을 받을 때에 우리에게 주어진 그 면류관도 24 장로들과 같이 하나님께, 우리 주께 돌려드리며 온전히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려드리는 주님께서 값주고 사신 주님의 것임을 그렇게 믿음으로 고백하는 저희들 되어지기를 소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오늘도 이 하루도 내가 내 왕이 아니라 내 감정과 내 생각과 내 뜻이 내 삶의 주관자가 아니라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 왕 되어 주셔서 주님이 온전히 다스리시는 복된 하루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그러한 삶을 소원하여 이 추위 속에서도 이 예배당으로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며 말씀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새벽을 깨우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하늘 문 열어 복에 복을 더하사 지경을 넓혀주시고 주의 손으로 도우사 환난에서 벗어나 근심이 없도록 복 내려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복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들을 게 있는 자가 듣겠습니다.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 주신 하나님 말씀 다니엘서 11장 21절에서 35절까지 말씀입니다. 다니엘서 11장 21절에서 35절까지 말씀 한 절씩 교독하실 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시기 바랍니다. 또 그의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넘치는 물 같은 군대가 그에게 넘침으로 말미암아 패할 것이요 동맹한 왕도 그렇게 될 것이며 그가 약조한 후에 그는 거짓을 행하여 올라올 것이요 소수의 백성을 가지고 세력을 얻을 것이며 그가 평안한 때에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에 들어가서 그의 조상들과 조상들의 조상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력하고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계략을 세워 얼마 동안 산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그가 그의 힘을 떨치며 용기를 다하여 큰 군대를 거느리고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남방왕도 심히 크고 강한 군대를 거느리고 맞아 싸울 것이나 능히 당하지 못하리니 이는 그들의 계략을 세워 그를 침이니라. 그의 음식을 먹는 자들이 그를 멸하리니 그의 군대가 흩어질 것이요 많은 사람이 엎드러져 죽으리라. 이 두 왕이 마음에 서로 해하고자 하여 한 밥상에 앉았을 때에 거짓말을 할 것이라. 일이 형통하지 못하리니 이는 아직 때가 이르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일이 이루어지지 아니할 것임이니라. 북방왕은 많은 재물을 가지고 본국으로 돌아가리니 그는 마음으로 거룩한 언약을 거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고 본토로 돌아갈 것이며 작정된 기한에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 전만도 못하리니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임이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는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하는 자들을 살필 것이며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할 것이나 오직 자기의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백성 중에 지혜로운 자들이 많은 사람을 가르칠 것이나 그들이 칼날과 불꽃과 사로잡힘과 약탈을 당하여 여러 날 동안 몰락하리라. 그들이 몰락할 때 도움을 조금 얻을 것이나 많은 사람이 속임수로 그들과 결합할 것이며, 함께 읽습니다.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간이 남았음이라. 아멘. 힘내세요. 정한 기간이 있습니다. 힘내세요. 우리가 있잖아요가 아니라 힘내세요. 정한 기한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나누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21절에 오늘 본문에 한 사람이 주인공이 나오죠. 또 그의 왕위를 이을 자는 한 비천한 사람이라. 나라의 영광을 그에게 주지 아니할 것이나 그가 평안한 때를 타서 속임수로 그 나라를 얻을 것이며. 이것은 역사 속에서 너무나 분명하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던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임을 신학자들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셀루쿠스 북방왕의 셀루쿠스 4세가 죽고 그의 조카가 왕위에 올라야 할 그때에 그는 14년 동안 로마의 볼모로 잡혀 있었습니다. 마치 우리가 조선시대에 명나라의 왕자들이 볼모로 잡혀 있었던 것 같은 모습이죠. 그래 이 비천한 삶을 살던 그가 모략으로 조카를 볼모 삼고 자기가 왕이 됩니다.
하나님의 그에 대한 평가는 비천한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의 이름은 안티오쿠스 4세입니다. 그의 이름을 따라 그 유명한 안디옥이라는 도시가 생겼죠. 그런데 그가 그 스스로 지은 이름이 에피파네스입니다. 신의 현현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평가는 비천한 자인데 그 자신이 자신을 평가하기를 신의 현현이다. 신이 나타난 것이다. 하늘로부터 내가 나타났다 라고 자신을 이름 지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비천한 자라 칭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도, 그 시대 사람들도 그를 에피마네스라고, 미치광이라고 칭했다고 하지요. 무엇이 중요할까요? 자기가 자신을 어떻게 평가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하나님이 우리를 평가하는 것, 그리고 이웃과 지체들이, 그리고 내 가족들이 나를 평가하는 것이 중요할까요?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아무리 높이고 우리가 우리 자신을 아무리 잘났다라고 여길지라도 우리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비천한 자다 이렇게 평가받아버리면 그건 그보다 비참한 게 없죠. 사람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원합니다. 오늘 새벽을 깨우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 내 스스로가 나를 높이는 그런 어리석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칭찬받고, 그리고 가족과 직장 동료들과 지체들에게 인정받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는 참 잔인한 왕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치욕을 남긴 왕이었죠. 이 북방왕과 남방왕, 이 셀레우코스와 이 톨레미 제국의 이 치열한 전쟁이 오늘 본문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 역사를 다니엘이 환상 가운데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마치 우리 민족이 중국과 미국과 일본과 이 열방 속에서 살아남으려 몸부림치는 이 우리 민족의 몸부림과 같은 그런 안타까움이 다니엘에게 있지 않았겠습니까? 열국은 흥하고 망하고 흥하고 망하는데 들려오는 우리 조국의 소식은 여전히 폐허 가운데 예루살렘 성전이 그대로 있다라는 그런 소식을 들을 때 이런 환상이 도대체 무슨 의미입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라고 질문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마치 오늘 새벽을 깨우는 리뷰 방송을 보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육신의 연약함을 언제까지 감당해야 합니까? 경제적 어려움을, 이 관계의 어려움을 왜 우리 집에는 자꾸 이렇게 어려운 일들이 생깁니까? 왜 내 마음에는 이렇게 평안이 없습니까? 여러 가지 어려움들, 이 세상의 어려움들 속에서 주변을 보니까 다 평안한 것 같고 다 잘 되는 것 같고 자식들도 잘 되는 것 같은데 나의 자녀를 향한 기도의 제목은 왜 이렇게 응답되지 않습니까? 라는 그런 안타까움이 우리에게 들 수 있는 것처럼 말이죠. 그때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한 가지가 있다는 겁니다. 오늘 제목이 뭐라고요? 힘내세요. 정한 기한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이 말합니다. 그가 평안한 때에 그 지방의 가장 기름진 곳에 들어가서 그의 조상들과 조상들의 조상이 행하지 못하던 것을 행할 것이요, 그는 노력하고 탈취한 재물을 무리에게 흩어주며 계략을 세워 얼마 동안 산성들을 칠 것인데 때가 이르기까지 그리하리라. 29절에 보면 작정된 기한에 그가 다시 나와서 남방에 이를 것이나 이번이 그전만 못하리니. 때가 있다는 겁니다. 기한이 있다는 겁니다. 세상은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세상의 모든 역사를 하나님이 주관하고 하나님 손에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감당하라. 그 십자가 겸손히 감당하라. 내가 너희를 빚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땅은 잠시 잠깐에 없어진다. 이제 곧 하나님 나라를 영원히 누리고 즐길 때가 올 것이다. 그때를 준비하며 그 나라의 왕이신 예수를 닮아 그 예수의 인격과 실력을 너의 것으로 삼아서 그 좋은 나라를 누리고 즐길 수 있는 실력자로, 인격자로 준비되어져 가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비천한 자가, 이 북방왕이 남방왕을 치러 갑니다. 그때 이 남방이 로마와 외교를 통해서 로마 사신이 그곳에 있는 것을 보고 로마 사신에게 치욕을 당하죠. 그것을 어떻게 수백 년 뒤에 이렇게 세세하게 기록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30절 말씀. 이는 깃딤의 배들이 이르러 그를 칠 것임이라. 그가 낙심하고 돌아가면서 맺은 거룩한 언약에 분노하였고 자기 땅에 돌아가서는 맺은 거룩한 언약을 배반하는 자들을 살필 것이며.
이 로마 사신이 이 에피파네스, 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 4세의 이 주변에 동그라미를, 원을 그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대요. 빠져나가려면 철수하라. 엄청난 군대를 이끌고 남방왕을 치러 왔는데 로마 사신을 만난 거예요. 로마 사신이 있는데 그 나라를 친다는 건 로마를 친다는 거거든요. 빠져나가려면 철수하라. 이 모욕적인 언행 앞에 철수하며 퇴각하면서 그 분노를 유다 땅에 퍼붓습니다. 31절 32절입니다. 군대는 그의 편에 서서 성소 곧 견고한 곳을 더럽히며 매일 드리는 제사를 폐하며 멸망하게 하는 가증한 것을 세울 것이며 그가 또 언약을 배반하고 악행하는 자를 속임수로 타락시킬 것이나 오직 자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지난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 제우스 신상을 그 성전 안에 세우고 돼지 피로 제사를 드리고 돼지 기름으로 성소의 등불을 밝히고 이 제사를 폐하며 이 종교적 행위를 하는 자들을 고발하게 만들고 하는 그런 잔인한 이 유대 역사의 가장 치욕적인 일을 이들이 합니다. 그런데 이때에도 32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 강하여 용맹을 떨치리라. 이 마카비 혁명을 얘기하죠. 마카비 가문이 일어나서 그 성소를 회복합니다. 소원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이 용맹한 자처럼 일어나서 영적 무장으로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정한 기간이 있고 주의 성령의 능력으로 승리할 수 있음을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이겨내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적으로 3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또 그들 중 지혜로운 자 몇 사람이 몰락하여 무리 중에서 연단을 받아 정결하게 되며 희게 되어 마지막 때까지 이르게 하리니 이는 아직 정한 기간이 남았음이라. 아멘. 그 정한 기간 가운데 다니엘은 포로잡혀온 그의 동족들에게 오실 메시아를 바라보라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왜요? 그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승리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완전한 승리가 그에게 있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요한계시록 12장 7절에서 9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과 용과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그들이 있는 곳을 얻지 못한지라. 큰 용이 내쫓기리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는 사탄이라고도 하며 온 천하를 꾀는 자라. 그가 땅으로 내쫓기리니 그의 사자들도 그와 함께 내쫓기리라. 아멘. 이 예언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심으로 이루어졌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미 우리는 승리한 자들입니다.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승리가 저와 여러분의 것임을 믿으시고 힘내십시오. 정한 기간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겪고 있는 그 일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 땅에서 좋아하고 싫어하는 그 모든 것도 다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것이며 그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때에 오늘 우리가 영적 무장으로 승리하기 위해 몸부림쳤던 그 몸부림이 얼마나 큰 축복인 것을 저와 여러분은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도 정한 기간이 있다는 것 기억하고 영적 무장으로 가정에서, 일터에서, 주의 교회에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향하여 힘내거라, 정한 기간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고민하고 갈등하고 아파하는 그 모든 것들도 다 지나갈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좋아하고 싫어하는 모든 것들도 이 땅에서 다 지나갈 것이며 이제 곧 하나님 앞에 설 것임을 기억합니다. 그러기에 오늘도 내게 주신, 맡기신 그 십자가, 잘 감당함으로 주님 주실 그 면류관 바라보게 하시고, 이 땅에서의 그 모든 삶의 모습 속에서 나의 영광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내 삶의 전 영역을 주님이 왕 되시는, 그리하여 그 면류관도 24장로처럼 주께 돌려드리는, 그래서 그 천국이 우리에게 참 천국으로 느껴지며 경험되어지는 자로서 이 땅에서 오늘도 하루도 연습하며 훈련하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는 우리 모든 대한가족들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이 모든 말씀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 바랍니다.